그 다음에는 네, 우 모음, 유 모음과 함께 쓰는 기역입니다. 첫 번째 아와 함께 쓸 때와 비슷한데요. 조금 다른 점은 <clears throat> 아를 쓸 때는 방향이 앞쪽을 향했다면요. 세 번째 쓰는 우와 함께 쓰는 기역은 약간 아래쪽으로 향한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써볼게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처음은 조금 꺾임을 쓰고요. 이런 식으로 끝에는 살짝 비춰주는 게, 비치면서 모음과 연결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노트에다가 빈 칸에다가 한번 써볼게요. 이런 식으로요. 물론 모음과 함께 안 쓰고 이렇게 쓰는 게 참 어색하고 잘 손에 익지는 않으실 건데요. 그래도 하나하나 익혀나간다는 생각으로 저와 함께 써보시고 따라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예시로 구, 귤이라는 글자 쓸 때 함께 쓰는데요. 한번 써볼게요. 구, 이렇게 모음과 바로 이어질 수 있도록 기역을 비치면서 모음 쪽으로 바로 이렇게 쓸 수 있도록. 그 다음에 귤입니다. 네, 귤, 귤. 다시 귤이라는 글자 식으로.